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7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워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깨끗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마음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마음 나누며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가봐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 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가봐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29장 10절에서 37절입니다. 너는 숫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고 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꺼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는 속죄제니라. 너는 또 숫양 한 마리를 끌고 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주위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다른 수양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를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단 위에 피와 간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또 너는 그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의 꺼풀과 두 콩팥과 그것들 위에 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가지라. 이는 위임식의 숫양이라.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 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 앞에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네 분깃이니라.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깃이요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 아론의 성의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레 동안 그것을 입을지니라. 너는 위임식 숫양을 가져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삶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그 숫양의 고기와 광주리에 있는 떡을 먹을지라. 그들은 속죄물 곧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데 쓰는 것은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있으면 그것을 불에 사를지니 이는 거룩한즉 먹지 못할지니라. 너는 내가 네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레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숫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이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제사장의 위임식을 행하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그 제사장을 위임식할 때 쓸 그 번제에 쓸 송아지 또 양, 무교병 광주리를 갖고 오게끔 했고, 그들을 물로 그들을 깨끗하게 씻고 또 옷을 입히고 그리고 기름을 바르고, 이런 위임식을 행할 때에 그냥 그것으로 끝마치지 않, 이제 하나님 앞에 위임식은 뭐로 하느냐 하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으로 위임식을 7일 동안 하고 있습니다. 예배로 행하는 것이죠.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장의 위임식을 거행하는구나. 이 예배가 참 중요하구나. 오늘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 이 예배를 통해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거룩하게 돼요. 이 예식을 통해서 그 제단들이 거룩하게 돼요. 위임식 예배, 제사 드리는 것을 7일 동안 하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느냐 하면 7일 동안 하라는 것은 완전한 거예요. 신령과 진정으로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그 예배가 꼭 날마다 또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기뻐 받으시는 그런 은혜의 예배가 이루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모세가 그 위임식을 집행을 했는데 숫송아지 한 마리를 가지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송아지 머리 위에다 안수를 했어요. 그 죄를 전가하는 거예요. 송아지를 죽이고 난 다음에 그 피를 단 뿔에다 바르고 거룩하게 바르고 그 안에 있는 내장 기름들을 태우는 거예요. 근데 가장 귀한 거예요. 그때 당시 이 귀한 그 심장, 내장 이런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중요하고 귀한 거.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우리 마음을 받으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 마음의 중심에 가장 귀하고 중요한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는 것이죠. 오늘 주님의 은혜 안에서 이 첫 번째 속죄제를 드릴 때 이와 같은 나머지 이 고기와 이 똥과 가죽들은 무엇을 했느냐 하면 그것들은 밖에 진 밖에서 태워버렸어요. 모든 죄를 짊어졌기 때문에 부정한 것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것을 밖에다 그와 같은 일을 하는 것이.
오늘 위임식의 첫 번째 중요한 제사가 속죄제다. 이제 두 번째 중요한 제사가 있는데 그것은 이 번제는 그 수양에 위에다 안수를 합니다. 각을 뜨고 깨끗하게 씻어요. 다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려요. 다 태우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헌신하게 하는 그 의미가 번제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번제입니다. 여러 제사의 종류는 5가지가 있죠. 속죄제, 번제, 속건제, 화목제, 소제. 이것이 이제 5가지 제사의 종류고, 제사 드리는 방법이 있는데 그건 화제, 그건 불로 태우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요제, 제물을 흔드는 제사법이에요. 거제는 들어 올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제는 액 같은 거 태우는 방법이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화목. 그래서 번제로 드리는 양 한 마리가 있었고, 또 한 마리의 양은 위임식의 양으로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제사함 받고 헌신한 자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교제를 누릴 수 있죠. 19절에 너는 다른 수양을 택하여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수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두 번째 양이에요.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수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아론과 그 아들들의 귓부리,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뿌려라. 위에 피와 간유를 가져다가 아론의 옷과 그들 아들들의 옷에 뿌려라. 이게. 그러니까 듣고 행하고 모든 걷는 그 모든 것이 다 거룩하게 되고, 그리고 옷에 뿌려서 거룩하게 하라. 이것이 전인적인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얻게끔 하는 것이에요. 이것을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우리는 깊이 알지 못해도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순종하고 나갈 때 거룩하게 되는 귀한 축복이 있게 되는 줄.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무교병을 그들에게 주고 다시 그들에게 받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예식, 그러니까 위임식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나중에 드렸던 수양의 넓적다리 이런 것들을 이제 먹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온전한 그런 예배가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위임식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방법이죠. 이와 같은 것들을 하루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37절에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고 거룩하게 하라.
이와 같은 일들을 행하라 이거죠. 그리고 나중에 제사장이 죽으면, 대제사장이 아론이 죽으면 그 아들들이 대제사장이 입었던 그 옷을 입고 또 예식을 행하도록 만들었죠. 그것이 이제 오늘 성경 가운데도 나와 있. 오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귀한 뜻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시는구나. 먼저 제사를 드릴 때 그 머리 위에 안수하고 그 죄를 정가하는 것처럼 오늘 주님 앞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바로 안수하는 것 같은 그런 의미를 갖고 있겠고, 이 번제를 통해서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나의 가장 귀한 것, 중요한 것, 내 온 몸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칩니다. 이와 같은 번제의 의미, 그리고 화목제로서 우리 자신들을 다시 한번 귀와 또한 손과 엄지손과 엄지발가락과 이 옷에 피를 뿌리고 제단에 피를 뿌려서, 그래서 하나님 거룩하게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듣고 말하고 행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돼요. 그랬을 때 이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화목제물 드리고 난 다음에 그 드렸던 제물을 먹으면서 참된 하나님과 교제하고 나가는 그런 것들이 7일 동안 이루어진다는 것은 결국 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축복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사를 통하여 귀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고 오늘 저희들도 거룩한 제사장으로 이와 같은 예배를 통해서 거룩하게 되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귀한 은혜의 삶이 예배 드릴 때마다 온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시고 낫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은혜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하나님 큰 은혜가 축복이 자녀들에게 임하게 하시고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통하여 이 놀라운 은혜를 받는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